안녕하세요, 시큐믹입니다. 오늘은 Tiandy TC C 삼십이 HS I 삼 E Y C S D V 사 점 이 제품 소개입니다. 제품 박스의 모습입니다. 박스 좌측에는 라벨 스티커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라벨 스티커에 이름, 모델명, 사양, 파워, serial number 등이 나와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생산된 제품에는 Tiandy 정품 스티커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제품 구성품으로는 카메라, 네트워크 단자, parts list, 가이드 스티커, 방수 케이블, 천장 고정용 나사, 앵커 볼트가 있습니다. 카메라의 사이즈는 가로 백십칠, 세로 백십칠, 높이 구십육입니다. 렌즈는 이 점 팔 밀리미터 고정 렌즈입니다. 화각은 촬영 가능한 범위를 각도로 나타내는 것입니다. 가로 구십구 점 칠 도, 세로 오십오 점 일 도까지 촬영 가능합니다. 카메라는 영하 마이너스 삼십 도, 영상 육십 도 환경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최대 해상도는 이 메가픽셀 삼십 프레임을 지원합니다. 오디오는 내장 마이크가 탑재되어 있으며 제품을 통하여 촬영 장소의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신호 방식은 엔티에스씨와 피에이엘 두 가지 방식이 있으며 우리나라에서는 엔티에스씨를 사용합니다. 보호 등급은 아이피 육십육 등급으로 방수, 방진이 가능하며 카메라 외관에 먼지가 쌓이거나 비가 와도 카메라가 꺼지지 않습니다. 야간 아이알 거리는 최대 삼십 미터 지원합니다. 최저 조도는 컬러 영 점 영영이 룩스를 지원하며 야간에 밝은 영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흑백은 영 룩스를 지원합니다. 역광 보정 기능은 비엘씨, 쓰리디 디엔알, 에이치엘씨 세 가지 기능을 통하여 역광 보정이 가능합니다. 프라이버시 마스크란 특정 구역에서 영상 녹화를 중지할 수 있는 기능으로 최대 사 구역 설정이 가능합니다. 움직임 감지, 화면 가림, 아이피 충돌, tripwire, 구역 감시 총 다섯 가지 종류의 이벤트 설정이 가능하며 원하는 환경에 맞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비디오 bitrate는 최소 삼십이 케이비피에스에서 육 메가비피에스를 지원합니다.
케이비피에스는 초당 킬로바이트 전송 속력을 의미합니다. 지금까지 Tiandy TC C 삼십이 HS I 삼 E Y C S D V 사 점 이 제품 안내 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을 통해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